배구 여제 김연경의 소속팀 엑자시바쉬 리그 연승 행진이 멈췄습니다. 엑자시바쉬는 이십삼 일 터키 이스탄불에서 열린 이천십팔 십구 시즌 터키 여자 프로배구리그 바키방크와의 경기에서 세트스코어 영 대 삼으로 패배했습니다. 엑자시바쉬는 시즌 개막 이후 단 한 번의 패배도 없이 십구 연승 행진을 달렸었죠. 리그에 앞서 열린 스포츠토토컵에서는 바키프방크를 삼 대 일로 눌렀고 유럽 배구연맹 챔피언스리그에서도 전승 행진을 이어가기도 했습니다. 엑자시바쉬는 지난해 십이월 리그에서 바키프방크와 처음 만났는데요. 이 경기에서는 엑자시바쉬가 승리했습니다. 하지만 리그 이십 연승으로 가는 길목에서 다시 바키프방크를 만난 엑자시바쉬는 주전 세터 감제 알리카의 토스 난조 및 팀의 잦은 범실로 무너졌습니다. 또한 엑자시바쉬 선수들은 지난 이십일 일 러시아 예카테린부르크에서 우랄로츠카와 씨이비 유럽 챔피언스리그 경기를 치르고 터키 이스탄불로 돌아왔는데요. 빡빡한 일정 속에서 선수들은 전반기와는 달리 지친 기색도 역력했습니다. 두 팀은 나란히 십구 승 일 패를 기록했지만 엑자시바쉬는 랭킹 포인트에서 바키프방크를 앞서 리그 일 위를 지켰습니다. 이 경기에서 김연경은 일 세트에서만 육 득점을 올리며 출발은 좋았지만 이후 감자와의 호흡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며 칠 득점에 그쳤습니다. 엑자시바쉬는 숙명의 라이벌 바키프방크와의 스피드 배구에 힘 한번 써보지 못하며 시즌 첫 패배를 당하고 말았습니다.